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디아 친구 르네입니다. 출시 바로 직전 비공식 추가 패치 노트가 공개됐습니다. 저희가 바로 내일부터 만나게 되는 디아블로4는 1.02 버전인데요. 와우헤드발 소식입니다. 와우헤드는 1.02 버전과 관련된 모든 변경사항을 문서화했습니다. 공식 패치 노트는 아니지만 신뢰할 만합니다. 아마 파일을 열어보고 변경사항을 체크한 것 같아요. 저희가 서버슬램에서 즐겼던 디아블로4는 0.9 버전이고요. 출시 전 사전 플레이를 즐긴 버전이 1.00 버전이니까 벌써 1.02 버전이네요. 패치 내용을 살펴볼게요. 가장 먼저 위상 하나가 버프되었습니다. 가속하는 위상인데요. 핵심 기술이 극대화로 적중하면 공격 속도가 증가합니다. 이게 3초에서 5초로 버프됐어요. 굉장히 큰 버프입니다. 저도 오픈 베타와 서버슬램을 하면서 이 위상을 정말로 유용하게 썼거든요. 이 공격 속도는 전체의 공격 속도를 빠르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특히 유용합니다. 다음은 야만용사의 위상 하나가 변경되었습니다. 선조의 메아리 위상인데요. 이 위상은 선조의 귀환이 스킬 슬롯에 있을 때만 발동되도록 변경됐습니다. 그리고 5초에 한 번 발생하던 것이 확률 발동으로 바뀌었어요. 선조의 귀환을 슬롯에 얹고 사용하는 야만 유저들에게는 버프고요. 슬롯에 얹지 않고 이 효과를 누리려던 유저들 입장에서는 너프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드루이드 버프입니다. 안 그래도 이 사전 플레이에서 엔드게임까지 즐겨온 유저들의 드루이드 평가가 하늘에 찌르거든요. 그래서 이게 맞냐, 믿어도 되느냐 라는 국내 유저들의 목소리가 큰데요. 더욱 강력해졌습니다. 궁극기들이 버프됐어요. 먼저 대격변입니다. 대격변의 행운의 적중 확률이 올랐고 폭풍 유지가 8초에서 10초로 증가했습니다. 이 스킬 굉장히 멋진 스킬인데 지속시간이 증가했네요. 다음은 석화입니다. 석화 역시도 3초에서 3.75초로 지속시간이 증가했고요. 보스 상태의 치명타 피해 보너스가 7.5초로 증가했습니다. 안 그래도 다양한 빌드에서 포텐이 높은 드루이드인데 또 고민이 많아질 것 같네요. 사전 플레이에서 평가가 좋았던 회색곰의 분노 역시 버프됐습니다. 변신시간 12초 동안 추가 피해와 피해 감소를 얻게 됩니다. 2초가 증가했어요. 찢어 발기기도 버프됐습니다. 늑대로 변신하면 면역, 디아블로4에서 면역은 무적 상태인데요. 이 스킬 시전 동안 무적 판정을 받는 스킬입니다. 돌진 후 10번 400% 데미지를 주었다면 이제 12번 공격하고 500% 데미지를 준다고 합니다. 다음은 도적입니다. 도적은 질주가 버프됐습니다. 질주의 데미지가 증가했는데요. 엄청나게 큰 버프는 아닌 것 같아요. 강령술사 역시도 버프됐습니다. 강령이 엔드 기준으로 뼈 빌드를 제외하고는 이렇다 할 성능을 내지 못한다고 알려와서 많은 강령 유저들이 슬퍼하고 있는 와중에 희소식입니다. 골렘이 좋아졌어요. 골렘이 플레이어를 보호하는 데미지가 21%로 늘었고 더 이상 시체를 흘리지 않는 대신에 받는 피해 15%를 흡수해 공격 시 생명력을 회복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골렘을 활성화하면 도발 효과가 있었는데요. 이제는 해당 지역의 피를 흡수해서 40%의 피해를 입히고 고갈된 적당 4%의 체력을 회복한다고 합니다. 단일 타겟일 경우에는 피해와 치유가 3배 증가한다고 하니까 보스전에서도 유용할 것 같습니다. 강령술사를 심도 있게 즐겨온 유저분들은 이 패치 내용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또 궁금하네요. 마지막은 엘릭서, 이 비약들의 효과가 변경되었습니다. 목록은 이렇습니다. 확인해주세요. 자, 이제 12시간 남았습니다. 성역에서 만납시다. 르네였습니다.